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잠들 때는 마치 죽은 자와 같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을 깊은 잠에서 오늘도 깨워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비바람이 몰아칠 때, 홍수가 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고 얼마나 초라한 존재인지, 얼마나 무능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속수무책이어서나 주님께서 비를 멈춰주시고 홍수를 멈춰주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오늘도 건강한 몸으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됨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건강을 위한다고 하나 우리 인간의 노력과 수고가 별 의미가 없어 알고 있습니다. 그저 병들었으니 가고 또 갈사야 할 사람은 가고 언제 갈지 알 수 없는 그런 시간들을 우리가 초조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올 때는 순서적으로 왔지만은 갈 때 순서도 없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어쩌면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무상하고 허무한 생을 사는 저희들에게 삶의 의미를 주고 하루하루 주님을 찬송하며 살게 하시는 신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저희들을 이처럼 사랑하셨습니다. 이제 이 사랑의 열매 맺게 하시고 이제 남은 시간에는 아름답고 귀한 것으로 꽃 피워질 수 있게 은혜 베푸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지난날에는 후회되는 일도 많고 잘못된 일도 많습니다. 덕되지 못하는 일도 많고 덕을 끼치지 못한 일도 많았습니다만 이제 남은 생은 이제 모든 것을 다 불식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보다 진실하고 의롭게 선하게 그렇게 살게 하옵소서. 큰 일은 못해도 정직하게 살고 위대한 역사를 이루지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살게 하시고 모든 일에 중단이 있고 변화가 있겠으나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며 새벽 기도회 나오는 이 일은 계속되게 하시고 요단강을 건너가는 그날 아침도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끝까지 힘주시고 은총 베푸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리저리 이사하며 삽니다. 당연히 그럴 것입니다마는 주를 섬기는 이 거룩한 역사만은 이 소망교회와 함께 한평생 계속되고 또 그리고 소망의 식구로 마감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를 섬깁니다. 우리의 섬김이 하나님께 영광되고 모두에게 기쁨과 감사가 될 뿐더러 내가 주를 섬김으로 우리 자손도 섬기고 내가 기도함으로 우리 자손들도 성전에서 새벽에 기도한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한평생 주를 섬기고 자자손손이 주의 약속을 이어가는 귀한 복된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 교회가 교회된 한 사명을 충실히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맡긴 엄청난 일들이 있습니다. 북한을 위한 일이나 과학기술대학을 세우는 일, 고아들을 오늘도 돌보는 일 계속되게 하시고 아름답게 진행되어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며 우리가 위하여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 우리가 섬기는 사람들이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크고 놀라운 능력을 더하라 이 민족이 주 앞에 돌아올 수 있고, 하나님 아버지, 지도자 된 사람들, 정치, 경제, 문화, 교육 모든 면에서 앞에서 인도하고 있는 지도자들이 신실하고 성실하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사 주여 우리 온 국민이 믿고 신뢰하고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지도자들이 되하옵소서. 이제 더 이상 폭력이 없게 하시고 또한 권모술수 또 이런 모든 비방이 다 멈춰지고 밝고 깨끗한 미래를 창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북녘에 있는 지도자들 여러 사람이 여기에 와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큰 감동을 주시고 이 서울 도성을 볼 때 교회를 볼 수 있고 십자가를 볼 수 있게 하소서. 그들의 마음속에 조용하게 감동이 있고 큰 변화가 있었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하여 복음 안에서 통일되게 하시고 수십만이 지금 깊은 감옥에 갇혀 있는데 어서 속히 그들이 할렐루야 찬송을 부르며 감옥문을 박차고 나올 수 있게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해외에 있든지 여행 중에 있든지 군문에 나가 있는 젊은이들, 특별히 공부하는 자녀들과 유학생들 하나하나 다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하시고 믿음 위에 서서 본분을 다하게 하옵소서. 병중에 있는 분들과 슬픔을 당한 가정에 위로를 더하시고 오늘 복되고 좋은 소식을 듣고 아름다운 일들을 경험하는 은혜의 날이 되게 하시고 주 은혜 안에 있는 나를 발견하며 감사하고 주의 축복을 노래하는 은혜의 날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근심과 걱정으로부터 온전히 벗어나서 주의 영광을 높이 찬양하며 소중하게 주의 나라를 위해서 쓰여지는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도 계속해서 누가복음 8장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8장 이어집니다. 누가복음 8장 26절서부터 계속 보게 되겠습니다. 26절로 39절까지입니다. 26절로 39절까지 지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의 땅에 이르니 육지를 대심에 그의 도시 사람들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있어 예수를 만나니 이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를 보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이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귀신이 가끔 자기 사람을 붙잡으므로 그를 쇠사슬로 고랑에 매어 그 맨 것을 끊고 귀신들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예수께서 그 이름을 무엇이냐 묻신데 곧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습니다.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내 거기에 돼지 떼가 있어 산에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 들어가기를 허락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한데 귀신들이 사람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들이 비탈길로 달려들어 호수에 들어가 몰살하고 치던 자들이 그 된 것을 보고 도망하여 성내 촌에 고하니 사람들이 그것을 보러 나와서 예수께 이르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 아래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고 귀신들이 든 자들이 여기 어느 저에게 이르매 거라사인의 땅의 근방에 모든 것이 크게 두려워하여 떠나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올라 들어가시니 귀신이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예수께서 저희를 보내시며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신 것을 일일이 고하라 하니 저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하신 것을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아멘.
오늘 긴 말씀, 이 거라사에 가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역사를 보게 됩니다. 잠깐 보면은 여기 많은 의문점이 있습니다. 이 귀신과 예수님과 대화하는 것이라든가 귀신을 허락해서 그런 돼지에게 들어가게 되었다든가 그 돼지가 몰살되었든가 뭐 여러 가지로 정말 예수님이 옆에 계시다면은 물어보고 싶은 이야기가 많습니다. 많은 의문이 있는데 여러분 이것을 해야 됩니다. 이런 많은 의문을 자꾸 생각하고 겸손하게 명상하면서 또 순종하는 마음으로 생각하면 이 의문이 많은 이런 말씀이 더 많은 은혜가 됩니다. 그 깊은 진리를 하나씩 발견해 나가게 될 때 감사하게 되고 놀라운 신비로운 말씀을 듣게 되는 것이옵시다. 그 점을 생각해야 합니다. 마치 음식으로 말하면 그냥 입에다 대면 술술 넘어가는 음식도 있지요. 그런가 하면 어떤 것은 굳어요. 그래서 씹어야, 한참 씹어야 이게 먹을 수 있잖아요. 자, 그런데 이제 묻습니다. 그냥 술 넘어가는 음식과 씹어 먹는 음식이 어느 쪽이 맛이 있습니까? 그거야 뭐 물을 것도 없지요. 그렇잖아요? 씹어 먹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좀 우스운 얘기입니다만은 제가 어렸을 때 보니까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이가 좋았어요. 86세까지 계셨지만은 이 하나도 상한 게 없었어요. 그래서 아주 늘 그 시골에 심심하니까 그래서 콩 닦아가지고 콩 닦아서 그걸 이제 씹어서 잡수시고 그래요. 그러면 할머니가 옆에서 좀 좋지 않게 얘기를 하세요. 할머니는 이가 좋지 않거든요. 남 속상하게 한다고. 그렇게 아주 남 이 없는 사람 앞에서 이 자랑하냐고 그리고 서로 싸우라고요. 그걸 봤는데 아무튼 사과나 배나 뭐 이런 거 먹을 것이 생기면은 척 가져다가 숟가락으로 척 이게 훑어서 <laughs> 그래가지고 입에다가 넣어서 잡수시는 걸 봤어요. 숟가락 훑어 잡수시는 걸 봤는데, 그리고 잡수시면 제 할아버지가 할머니에게 뭐라고 하시는 거니? 그 뭐 이 없으면 그만두지 그렇게 뭘 그렇게 먹나? <laughs> 별로 맛도 없을 텐데 뭐 이래가지고 빈잔을 주고 말해 막 그랬어요. 그런 장면을 봤는데 좌우간 음식은 씹어 먹는 음식이 맛이 있습니다. 많이 씹어서. 진리도 그렇습니다. 쉽게 이해되는 부분이 있는가 하면 어떤 것은 깊이 생각해야만 됩니다. 그렇지 않고는 쉽게 이해가 안 되는 말씀이 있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난 말씀은 마가복음에도 있고 이 누가복음에도 있는데 간단히 말하면 예수님의 선교 여행입니다. 이 점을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님 전부 유대 땅에서 역사했어요. 주로 갈릴리, 거라사, 예루살렘 이 근방에서 역사하셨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어쩌다가 사마리아를 지나가는 일이 있었죠. 그게 바로 어떤 의미에서는 이방 땅입니다. 그러나 이 거라사는 이건 완전히 이방 땅입니다. 이건 유대 나라가 아닙니다. 요새 같으면은 여행권 받아가지고 아주 그거 뭐예요? 비자 받아가지고 들어가야 돼요. 예. 이건 남의 나라입니다. 이 나라는 그저 이렇게 마음대로 출입했습니다만 어쨌든 이건 남의 땅입니다. 거라사 땅입니다. 그러니까 말도 잘 안 통합니다. 풍속도 다릅니다. 문화도 다릅니다. 물론 종교도 다릅니다. 그런 낯선 곳을 찾아갔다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잠깐 보이지만은 예수님은 오늘 시간에 이방을 향한 선교 여행하신 거예요. 거긴 전혀 하나님을 모르는 그런 사람들이 사는 거친 땅에 갔었다. 여기는 또 땅으로 박해서 전설대로는 마귀들이 지배하는 곳이다 해서 사람들이 두려웠어요. 어쩐 이유인지 모르지만 귀신 들린 사람들이 특별히 많았던 것 같아요. 이 동리에. 그래서 사람들이 이 근방을 지나가기를 싫어하고 또 무덤들이 있었다. 이 마가복음 보면 무덤 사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동리라고 해도 동리 근방에 무덤들이 많이 있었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그 당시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죽은 사람, 산 사람, 귀신과 사람이 같이 사는 곳이요. 그러한 아주 으쓱한 곳, 좀 음산한 곳이래요. 예수님께서 이곳을 찾아가신 것이 여기에 이제 들에 돼지를 놓아서 기르는데 뭐 여기 길렀다 하지만은 그냥 들 돼지, 요새 말하면 멧돼지 같은 겁니다. 그런 것을 그냥 이렇게 방목하면서 몰고 다니고 키우고 이것을 잡아먹고 사는 그런 것입니다. 유대 사람들이 때는 그 사람 같지도 않아요. 유대 사람들이 그 종교 생활과 엄격한 규례대로 보면은 그들이 하는 일이 영 그건 구원받을 사람도 아니고 사람 같지도 않습니다. 그런 것을 찾아갔었다는 말이에요. 갔는데 마침 귀신 들린 사람 하나가 있었다. 이 청년은 무덤 사이에 있었고 지나가는 사람들을 많이 해했단 말이에요. 아마도 귀신 들린 사람이 많은 중에도 이 사람은 특별한 사람이에요. 이거 물으니까 내 이름이 뭐냐 하니까 군대입니다. 군대라는 말인데 이 군대라는 말은 지금 말하면 군단이라는 말입니다. 로마 사람들의 군단은 6,000명입니다. 6,000명이 한 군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거는 군대와 같이 한 6,000명이 행진하면서 막 전쟁을 하면서 이렇게 몰아가는 것 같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한 사람이에요. 문제는 그거예요. 한 사람인데 군대가 붙었어요. 그 말은 그들이 생각할 때 아주 강한 힘이 있어요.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하고 한번 씨름을 해봤습니까? 얼마나 힘이 센지 모릅니다. 그거 뭐 도망가고 발광할 때요. 제가 30 전에 전도사 때 이런 귀신 들린 사람 <laughs> 그거 붙들고 저거 하는데 같이 동참해가지고 보았는데요. 네 사람이 한 사람을 당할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힘이 센지요. 그 힘은 초인간적입니다. 근데 오늘 여기도 보면 마가복음 그랬어요. 쇠사슬로 묶었어요. 그것도 끊어버려요. 아주 무서워요. 그래서 손을 댈 수가 없어요. 저 사람 때문에 많은 사람이 희생을 당하고 많은 사람이 손해보고 상처를 입고 그래요. 그런 사람이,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이 무덤 사이에 있으면서 많은 사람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되고 또 괴롭혔다 하는 얘기예요. 이제 문제는 이겁니다. 이런 곳 찾아가셨어요. 예수님께서. 찾아갔는데 찾아가자마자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께 왔어요. 영은 영으로 분별해요. 벌써 와서 예수님 앞에 꿇어 엎드렸어요. 여기 보니까 아주 정식으로 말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이렇게 말해요. 귀신은 예수를 알아보았어요. 예수님 앞에 벌써 무릎을 꿇어요. 그리고 여기 보니 예수님께서 벌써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여 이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다 그랬어요. 말로 하지 않았어요. 이거 영으로 한 거예요. 귀신을 보는 순간 귀신은 벌써 예수님 앞에 와서 무릎을 꿇었고, 그리고 영으로 말씀하셨어요. 너 나가라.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이건 영적인 역사예요. 이런 큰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나가라 명령했습니다. 이 명령을 받고 이제 나가야 되게 되는데, 그 순간에 그가 지금 사정을 하는 겁니다. 이 무저갱으로 보내지 마십시오. 무저갱이라는 것은 밑바닥이 없는 그런 큰 구렁이란 뜻이에요. 거기 들어가면 못 나오죠. 이 사탄의 역사를 저 무저갱으로 몰아서 다시는 세상에 나와다니지 못하게 하는 그런 역사가 있는데, 그런 식의 영에 대한 심판이에요.
그런 일 못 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 말은 다시 이 세상에 좀 돌아다니게 해주십시오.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허락하셨다 그랬어요. 여기서 우리는 형이상학적인 조한 문제를 생각하게 됩니다. 세상에 악령의 역사가 있어요. 오늘도 보면 악령에 사로잡힌 사람 많아요. 제정신 아니에요. 그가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제정신 아닙니다. 어느 사이에 마귀의 노예가 됐어요. 여러분 말해놓고 뒤에 후회합니다. 그것은 자기의 습성에서도 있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악령에 사로잡혀 있어요. 미움과 증오, 제일 무섭게 자기가 분별하기 어려운 건 시기 질투예요. 어느 사이에 마음속에서 질투가 작용하기 시작할 때 제정신이 없어요. 이 질투 작용하면 제정신 없어요. 사람도 죽여요. 살인도 하지 않습니까? 전부가 시기, 질투, 소외, 피해의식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런데 내가 지금 무서운 이런 나쁜 정신에 사로잡혔다는 것을 모르고 있어요. 귀신 들린 사람의 특징이 그거예요. 자의식이 없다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그걸 알아야 해요. 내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를 모르고 있어요. 내가 얼마나 지금 큰 실수를 하고 있다는 걸 모르고 있어요. 내가 얼마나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는 걸 모르고 있어요. 그 뭐예요? 무엇에 사로잡혔어요. 자유가 없어요. 그 사람이 불쌍한 사람이에요. 그것을 단적으로, 아주 단적으로 말해주는 것이요. 귀신 들린 사람의 특징은 자유가 없어요. 자의식이 없어요. 그리고 전부가 해치는 일만 하는 거예요. 사람도 해치고 동물도 해치고 세상도 망가지게 해요. 이걸 잊지 말아야 돼요. 근데 왜 이것을 허락했을까? 그건 하나님의 높은 지혜에 맡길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도 이것을 똑바로 깨끗하게 해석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마귀와 하나님과 싸우는 건 아니에요. 우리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마귀와 하나님과 천사와 악마가 싸운다. 그런 이원론적인 생각을 버려야 돼요. 오늘 본문에서 말해주는 것은 뭐냐면 이 악령의 역사 하나님의 허락 속에 있어요. 허락, 그냥 허락하니 되지요. 그냥 무저갱으로 보내면 끝이에요. 그러나 어떤 이유든 간에 이 악한 역사를 허락하셨어요. 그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속에 내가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그러니까 내가 이 악령의 역사에 어느 사이에 붙들리기 시작하면 정신 못 차려요. 계속 그냥 끌려가게 된다는 것을 조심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여기 주신 말씀 가운데 그러면 예수님께서 지금 하신 역사를 가만히 보세요. 이 사람이 이렇게 무섭던 사람이 건강해져서 온전해졌습니다. 정신이 온전하고 몸도 깨끗하고 이렇게 발광을 한 사람이 오젓하게 지금 사람들 사이에 서 있어요. 예수님 옆에 서 있었다고 말이에요. 여기 보니 귀신 들렸던 사람이 이 구원받은 것을 보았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귀한 일이 이루어졌는데 두려워했죠. 당연히 두렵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두려움을 보세요. 첫째는 돼지들이 이렇게 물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걸 보았어요. 그 두려움, 손해. 손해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두려워했죠. 손해 속에 나타난 악령의 역사를 보고 두려워했죠. 손해 속에 나타난. 그리고 또 하나는 그리스도께서 가지신 능력이에요. 자기들은 그렇게 저 귀신 들린 사람을 억제하려고 했지만 못했어요. 제어하지 못했는데 예수님 조용하게 말씀 한마디로 얘기해요. 귀신이 싹 나가 깨끗해졌어요. 희한한 능력이 나타났어요. 한 사람이 온전해졌어요. 이 기적이에요. 큰 기적이에요. 이걸 보고 놀랐어요. 자, 두려워했다 그랬습니다. 저들은 이것을 두려워했어요. 손해를 두려워했고 한 사람이 온전해진 것을 보고 두려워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보고 두려워했어요. 그 다음 결과를 보세요. 이 마을에서 떠나기를 간구했어요. 이것이 문제예요. 이것이 문제예요. 사람 하나 온전해졌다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까지 손해가 문제가 안 되죠. 천하보다 귀한 생명 하나가 살아났어요. 감사하고 생명을 살리시는 예수, 생명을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환영해야 될 시간인데 이 소중한 시간에 저들은 예수님으로 떠나가라 그랬어요. 자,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이 이 마을에 계심으로 많은 사람의 생명이 살아나요. 모든 사람의 생명이 살아날 것인데 그것을 거부했어요. 그리고 얼마간의 손해가 있는 것만 생각했어요. 예수님 마을에 있다가 이제 지금은 돼지가 죽었고 다음에는 소가 죽었고 다음에는 무엇이 죽을지 모르게 돼요. 예수님 이곳에 계시는 거 두려운 일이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자기에게 오는 손해만 생각한 거예요. 한 사람이 살아난다는 생각을 안 했어요. 여러분, 이걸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사람을 살리는 것이에요.
생명을 살리는 것이에요. 귀신 들린 사람을 온전한 사람 만드는 거예요. 도깨비 들린 사람 제정신 만드는 거예요. 자의식이 없이 이렇게 소함 지르고 다니고 많은 사람을 해치는 이 널도깨비를 말이에요. 이 도깨비를 바로 잡아서 온전한 사람으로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의 역사예요. 자, 그런데 이 역사를 내가 환영하느냐 하는 거예요. 거부하느냐 하는 거죠. 내게 있는 물질적 손해, 요것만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그 소중한 영생의 도리를 버렸어요. 이 얼마나 유감스러운 일입니까? 저들이 예수님에게 돌 던지지 못했어요. 감히 예수님에게 돌 던지지 못했어요. 그 권세 앞에 꼼짝을 못했어요. 그러나 두려워하는 중에 예수님을 거부했어요. 여기 보니 참 너무나도 유감스러운 얘기예요. 예? 너무나 떠나시기를 구하거늘, 떠나시기를 구하거늘. 왜 그랬겠습니까? 다음은 이제 우리가 근본으로 돌아가서 왜 돼지들을 몰살하는 것을 허락했냐 하는 것도 여기서 해답을 얻을 수가 있어요. 저들은 사람을 소중히 여기지 않아요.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이 아니었더라고요. 돼지는 중요하고 사람은 중요하지 않아요. 한 사람의 영혼이 살아나는 이 소중한 일을 여러분, 한 사람이 마음 상하고 한 사람이 죽고 한 사람이 희생하고 천하보다 한 생명, 이것이 중요한 것이요. 그것을 위해서라면 뭐 어떤 물질 좀 손봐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생명 위주의 바른 세계관을 가져야 됩니다. 천하보다 귀한 생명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사람이 무엇으로 바꾸겠느냐? 온 천하를 주고도 이 생명은 바꿀 수 없는 거예요. 가끔 우리 그런 일 있지 않습니까? 혹 몸이 병들던가 하면 그때 가서 뭐 돈 얼마를 주고라도 뭐 그래요. 요새도 보니까 뭐 그저 이 수술을 받아야겠다 그럴 때 뭐 아유 국내에서 안 되면 외국에라도 어디라도 가서 집을 팔아서라도 이 치료를 받겠습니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 제가 생각을 해요. 생명의 문제는 하나님께 있는 건데 그게 돈으로 해결될 수 있는 겁니까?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해요. 그만큼 생명을 더 소중히 여기는 생을 살았어야 하는데 오늘까지는 안 그랬거든요. 생명의 위기에 오니까 그때 가서야 다 소용없습니다. 이것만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그 마음으로 살았어야 하는 거예요. 영적 생명, 영원한 생명보다 더 중요한 건 없어요. 나 하나의 생명, 내 영혼이 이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여기 보니까 이 마을 사람들은 한 사람이 온전하게 하신 그 예수가 여기 계세요. 그를 경배하고 그를 환영해야 되는 시간인데 어떻게 떠나기를 원합니까? 그 왜 그랬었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같은 일을 당해야 했다 하는 말씀이 옵시다. 다음에 마지막으로 보면 오늘 여기 주신 말씀에 보니까 이 귀신 들렸던 사람이 온전해져 가지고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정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정합니다. 예수님께서 아니라고, 나를 따라오지 말고 보니까 집으로 돌아가라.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신 것을 일일이 고하라. 너는 내 마을에, 내 집에, 내 식구들 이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라. 이 거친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라. 이렇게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를 따라오지 말고 이 마을에 있으면서 선교 활동해라. 다시 말하면 내가 이렇게 귀신 들렸던 사람입니다. 이렇게 온전해졌습니다. 나를 온전하게 하시는 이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것을 전파하라고요. 이 마을의 이 거친 사람들을 구원하는 일에 내가 기여를 해야겠다 하고 부탁하는 말씀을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